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어린이 성도 여러분, 벌써 설 연휴가 지나고 예배할 시간이 되었네요. 다들 다 설 잘 보냈나요? 전도사님은 이번 주 푹 쉬면서 지난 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지난 날을 돌아보니까 참 감사할 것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감사했던 것은 여전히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고 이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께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도 이 시간 예배드리고 있는 시간이 가장 큰 감사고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예배 준비되셨나요?
우리 이번 시간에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아멘. 이번 시간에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친구들을 주님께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가 우리의 가장 큰 감사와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정말 많이 사랑하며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어린이 성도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광야에 대해서 배웠던 거 기억나나요? 광야가 무엇이었죠? 정말 정말 무서운 곳이고 살아가기 힘든 곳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는 곳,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는 그런 유익한 곳이 광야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친구들, 광야를 만난다는 것은 사막을 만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광야는 아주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난다는 의미예요. 나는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막 나보고 잘못했다고 말할 때, 내 아픈 마음을 어느 누구도 이해해주지 못할 때, 그런 힘든 상황을 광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주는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걸어간 아주 멋있는 한 사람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그 사람은 바로 다윗이에요. 친구들, 다윗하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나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가 떠오르지 않나요? 이스라엘 나라와 블레셋 나라가 서로 전쟁을 하고 있었을 때 블레셋이란 나라에서 아주 아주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장수가 등장해요. 바로 골리앗이죠. 이 골리앗 때문에 이스라엘 진영에서는 너무 무서워서 아무도 전쟁터에서 나가 싸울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골리앗과 맞서서 싸우려고 하는 용사가 나타났으니 그 용사는 바로 다윗이었죠. 다윗은 이 골리앗을 향해서 너는 칼과 창으로 나에게 다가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 너를 쓰러뜨리겠다 라고 외쳤고, 물맷돌을 던져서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시키고 골리앗을 멋있게 쓰러뜨렸어요. 다윗은 순식간에 이스라엘 영웅이 되었죠. 전도사님도 이야기를 들으면 아, 나도 다윗처럼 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하지만 친구들, 이 화려하고 멋있는 이야기가 다윗의 인생에서 아주 잠깐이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다윗은 이 골리앗과 싸우고 나서 이긴 후에 얼마 되지도 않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고통과 아픔을 겪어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사울 왕이 다윗이 자기의 자리를 빼앗을까봐 다윗을 질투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계속 쫓아다녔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30살에 왕이 되었다고 하는데 왕이 되기 이전까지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울 왕에게 죽음의 위협을 매일매일 겪으면서 살아야 했어요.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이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도저히 도망갈 곳이 없어서 굴 속에 있었을 때 썼던 말씀이에요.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들여다볼까요? 오늘 시편 57편 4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내가 사자들 가운데 서 있습니다. 내가 무시무시한 들짐승들 가운데 누워 있습니다. 창과 화살이 그들의 이빨입니다. 날카로운 칼이 그들의 혀입니다. 다윗은 어흥, 이런 무서운 사자 속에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만큼 친구들, 다윗은 너무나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엄청난 광야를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이 광야를 피해서 도망가지 않았어요. 많이 무서웠고 많이 두려웠지만 다윗은 이 광야를 당당하게 걸어 나갔어요. 도대체 어떻게 걸어갈 수 있었을까요?
친구들, 번지점프라고 혹시 아시나요? 번지점프는 아주 아주 높은 곳에서 안전한 장비를 착용해서 떨어지는 운동이에요. 생각만 해도 참 무섭죠. 전도사님은 이 번지점프를 해본 적은 없지만 군대에 있었을 때 높은 암벽에서 줄을 타고 내려간 적이 있어요. 전도사님은 처음 암벽에 줄을 타고 내려갈 때 그때 기억이 아주 생생해요. 장비를 착용한 다음 전도사님 차례가 와서 딱 밑을 내려다보는데 와, 너무 무섭더라고요. 다리가 벌벌벌벌 떨리고 가슴이 콩닥콩닥거리고 못 내려갈 것 같았어요. 옆에 있는 조교님이 엄살 부리지 말고 빨리 내려가 해서 어쩔 수 없이 줄을 타고 내려갔어요. 처음에는 콩닥콩닥거리고 긴장해서 잘 못 내려갔지만 계속 계속 내려가다 보니까 나중에 되니까 아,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다치지 않는구나 알게 되면서 막 줄을 잡고 내려갈 수가 있었어요. 친구들, 아무리 높고 무서운 곳에 떨어진다고 해도 장비를 착용한 다음 안전한 장비를 착용하면 다치지 않는다, 이것을 알고 있다면 떨어진다고 해도 전혀 무섭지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리 무서운 광야를 만난다고 하더라도 이 광야를 당당하게 걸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이 광야를 걸어나갈 때 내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계속 계속 물어보면서 광야를 걸어나갔어요. 사실 다윗은 이 광야를 빨리 끝낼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다윗이 굴 속에 숨어 있었을 때 옆에서 사울이 똥 싸고 있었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다윗에게 찾아온 거예요. 빨리 지금 죽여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편하게 살 수 있었죠. 그런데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는 이유로 사울 왕을 살려서 보냈어요. 이 이후로 다윗은 다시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죽음의 위협을 겪으면서 살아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바보 같은 행동이지만 사실 다윗은 내 생각과 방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을 따르고자 했던 것이었어요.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 편안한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었죠. 이 이후 다윗과 사울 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든 것을 가졌지만 하나님은 잃어버렸던 사울, 이 사울은 점점 힘을 잃어버렸고 패배하게 되었고 결국엔 죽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과 늘 동행하였던 다윗, 이 다윗은 점점 점점 강해졌고 승리하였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훌륭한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했던 다윗을 이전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광야를 무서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걸어나갔던 다윗, 광야를 빨리 끝내지 않았던 이 다윗, 멋있지 않나요? 그런데 이 다윗보다 더 멋있는 분이 계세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광야를 걸어가는 동안 약속하신 대로 다윗을 끝까지 보호해 주셨고 사랑해 주셨어요. 다윗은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덕분에 이 광야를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굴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노래하겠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이 다윗의 멋진 고백 7절, 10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 하나님, 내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주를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주의 사랑은 너무나 크셔서 하늘까지 닿고 주의 신실하심은 창공에 이릅니다. 전도사님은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을 탁 던져서 쓰러뜨렸을 때 그 모습, 그 모습도 멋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굴 속에 있었을 때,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을 때 하나님을 끝까지 선택하려고 했던 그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노래하고자 했던 그 모습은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도 이 다윗처럼 광야를 만날 수 있어요. 아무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못할 때도 있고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나한테 잘못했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울지 말고 힘들다고 넘어지지 말고 다윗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노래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보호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게 되는 귀한 선물을 주실 거라고 전사님은 믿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 기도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들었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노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번 시간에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고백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다 같이 고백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우리 예배 잘 드렸죠? 오늘 배웠던 거 꼭 잊지 말고 우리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